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벨사살이 왕위에 오른 지 3년이 되는 해에 나 다니엘은 처음 본 것에 이어 두 번째로 환상을 보았다. 환상 속에서 보니 나는 엘람 지방 수산성 을래 강가에 서 있었다. 내가 눈을 들어보니 숫양 한 마리가 강가에 서 있는데 그 숫양에게는 뿔이 둘 있고 그 뿔이 둘 다 길었는데 한 뿔은 다른 뿔보다 더 길었다. 그 긴 것이 나중에 나온 것이다. 내가 보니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들이받는데도 아무 짐승도 그 앞에서 대항하지 못했으며 그 손에서 구해낼 수 있는 이가 아무도 없었다. 그 숫양은 자기 마음대로 하며 더욱 강해졌다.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아보려고 생각에 잠겨 있을 때에 숫염소 한 마리가 서쪽으로부터 올라와서 땅에 두루 다리는데 얼마나 빨리 달리는지 발이 땅에 닿지 않았다. 두 눈 사이에는 뿔 하나가 뚜렷이 보였다. 이 숫염소가 두 뿔을 가진 숫양, 곧 내가 강가에 서 있는 것을 본 그 숫양에게 다가가서 성난 힘으로 달려들었다. 내가 보니 그 숫염소가 숫양에게 가까이 가서 몹시 성을 내며 그 숫양을 쳐서 두 뿔을 부수어 버렸다. 그 숫양은 숫염소와 맞서서 싸울 힘이 없었다. 숫염소가 숫양을 땅에 집어던지고 짓밟았으나 그 손에서 숫양을 구해낼 사람이 없었다. 숫염소가 매우 강해지고 힘이 세어졌을 때에 그 큰 뿔이 부러지고 그 자리에 뚜렷하게 보이는 뿔 넷이 하늘 사방으로 뻗으면서 돋아났다. 그 가운데의 하나에서 또 다른 뿔 하나가 작게 돋기 시작하였으나 남쪽과 동쪽과 영광스러운 땅 쪽으로 크게 뻗어나갔다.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강해지더니 그 군대와 별 가운데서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짓밟았다. 그것이 마치 하늘 군대를 주관하시는 분만큼이나 강해진 듯 하더니 그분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마저 없애버리고 그분의 성전도 파괴하였다. 반역 때문에 성도들의 군대와 매일 드리는 제사가 그 뿔에게로 넘어갔다. 그 뿔은 하는 일마다 형통하였고 진리는 땅에 떨어졌다. 내가 들으니 어떤 거룩한 천사가 말하는데 또 다른 거룩한 천사가 먼저 말한 그 거룩한 천사에게 물었다. 환상 속에서 본 이 일들이 언제까지나 계속될까? 언제까지나 계속해서 매일 드리는 제사가 폐지되고 파멸을 불러올 반역이 자행되고 성소를 빼앗기고 백성이 짓밟힐까? 다른 천사가 나에게 말하였다. 밤낮 2300일이 지나야 성소가 깨끗하게 될 것이다. 아멘.
지금 함께 읽은 다니엘 8장에서 다니엘은 벨사살 3년에 두 번째로 환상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환상은 어제 말씀인 7장에서 벨사살 원년의 환상이었지요. 그러니까 시간으로는 2년이 지난 후에 다시 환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다니엘이 환상 속에서 보니까 자신이 엘람 지방 수산성 을래 강가에 서 있습니다. 이곳은 바벨론과 페르시아 사이에 위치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거기서 눈을 들어보니까 뿔이 두 개 난 숫 양이 있는 거예요. 뿔이 두 개가 나 있는데 가만히 보니까 하나가 더 길어요. 그 숫양이 서쪽, 북쪽, 남쪽으로 막 들이받습니다. 근데 그것을 아무도 대항하지 못하고 거기에서 아무도 구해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숫양이 더 기세가 등등해져서 지멋대로 하면서 더 더 강해지는 거예요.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면서 이게 무슨 의미일까를 생각을 합니다. 다니엘이 지금까지는 다른 사람의 모든 꿈과 환상을 다 해석해 주었었는데 자기의 꿈을 해석하지 못하는 게 참 재밌는 상황이죠. 다니엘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저쪽 서쪽에서 숫 염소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 근데 이 숫 염소가 얼마나 빠른지 발이 땅에 닿지 않고 온 지면을 막 두루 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가만히 봤더니 그 숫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뿔 하나가 뚜렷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 숫 염소가 아까 아무도 대적할 수 없었던 그 기세 등등했던 두 뿔을 가진 숫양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는 성난 힘으로 막 달려드니까요, 아까 아무도 대적하지 못했던 그 숫양이 꼼짝을 못합니다. 그리고 길게 나 있었던 그 두 뿔을 부수어 버립니다. 아까 그 기세등등했던 숫양은 더 이상 싸울 힘이 없고 이 상황을 아무도 말릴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환상 속에서 숫 염소가 계속 강대해지더니 두 눈 사이에 뿔이 하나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것이 꺾이고 그 뿔에서 네 개의 뿔이 돋아납니다. 그리고 사방으로 막 뻗어 나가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강했던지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강해지고 몇은 떨어뜨리고 짓밟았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11절 말씀을 보니까요, 그것이 마치 하늘 군대를 주관하시는 분만큼 강해진 듯 하더니 그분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마저 없애버리고 그분의 성전도 파괴하였다 라고 합니다. 12절, 반역 때문에 성도들의 군대와 매일 드리는 제사가 그 뿔에게로 넘어갔다. 그 뿔은 하는 일마다 형통하였고 진리는 땅에 떨어졌다. 그 상황이 되고 나니까 이런 소리가 들려옵니다. 거룩한 천사가 이렇게 물어봐요. 이 환상 속에서 본 일들이 언제까지 계속되는 걸까? 언제까지 계속해서 매일 드리는 제사가 폐지되고 파멸을 불러올 반역이 자행되고 성소를 빼앗기고 백성이 짓밟힐까? 그랬더니 14절에 다른 천사가 대답합니다. 밤낮 2300일이 지나면 성도가 깨끗하게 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다니엘이 이 환상을 해석을 하지 못하니까 16절부터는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이 일을 해석해 줍니다. 17절에는 이렇게 말해요. 이 사람아, 이 환상은 무엇이다? 세상 끝에 관한 것이다. 하나님의 분노가 마지막 때에 어떻게 일어날 것인지를 알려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 이후에 보니까 환상의 내용들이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20절에 보면 숫양의 두 뿔은 메대와 페르시아의 왕들을 말하는 거라고 해요. 21절을 보니까 숫염소는 그리스 왕을 말하는 거래요. 그리고 눈 사이에 있었던 큰 뿔은 무엇이었냐? 그것은 첫째 왕이라고 합니다. 환상 속에서 그 뿔이 꺾였다고 했죠. 그 뿔이 꺾인 것은 그 첫 번째 왕이 폐해지고 거기에서 네 뿔이 돋아나 네 나라를 이루게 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다니엘 7장에서부터 미래에 대한 환상을 반복적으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7장에서는 확실하지 않았던 그 환상에 대한 해석들이 8장에서 구체화되고 있죠. 환상 속의 숫양과 숫염소는 메대와 바사 제국 그리고 그리스 제국을 가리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다니엘이 살았던 당시 그 바벨론이 아니라 그 이후의 제국들에 대한 환상, 예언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은 이 환상을 통해 앞으로 3년 반 동안 겪게 될 박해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다니엘에게 백성들에게 가서 위로의 말씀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박해를 받게 됐다라는 이 메시지가 어떻게 백성에게 위로의 말이 될 수 있었을까요? 사실 다니엘이 전할 말씀은, 위로의 말씀은 박해를 받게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박해가 끝날 것이다, 지나갈 것이다. 그러니까 힘들어하지 말고 소망을 잃지 말고 변심하지 말고 믿음을 잘 지켜라 라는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지금 다니엘이 살고 있는 그 당시에 최강대국이었던 바벨론은 메대와 바사에 멸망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메대와 바사라는 나라는 그리스에게 다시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분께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고 성소를 헐어버릴 거예요. 그리고 재밌게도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은 하는 일마다 형통할 것입니다. 진리가 땅에 떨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영원할까요? 그들의 흥왕하는 것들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바빌론, 메소포타미아, 페르시아, 그리스가 여전히 강대국이지 않잖아요. 아예 존재하지 않는 나라도 있죠. 과연 이 세상에 영원한 나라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나라와 왕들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다니엘은 아직 바벨론이 멸망하지 않는 시기에 살고 있었지만 멸망할 환상을 보여주심으로 세상 나라가 한때 흥하고 번영을 이룰지라도 언젠가는 망할 수밖에 없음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마저 없어지고 성전이 파괴되는 것과 같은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행위에는 반드시 끝이 있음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2300일이 지난 후에 성소가 깨끗해질 것이다. 천사가 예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과연 영원할까요? 현재 세계 최강대국이라고 불리는 이 미국이 영원할까요?
우리들의 부요와 번성이, 그리고 우리들의 건강이, 지식이, 지혜가 과연 영원하겠습니까? 반대로 지금 우리에게 무너져버린 예배가, 조롱받고 존경받지 못하는 교회가, 외면받는 진리가 과연 지금처럼 계속 되겠습니까? 언제까지 이겠습니까? 베드로전서 1장 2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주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20편의 7절 말씀, 어떤 나라들은 군대와 그 무기를 자랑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노라. 그들은 비틀거리고 넘어지나 우리는 일어나 든든히 서리라. 우리에게 세상 소망이 사라지고 의지할 곳이 없어 고통 가운데 신음할 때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지키시고 일으키실 것입니다. 바벨론이 아무리 강해 보이고 강성해 보여서 멸망하지 않을 것처럼 보일지라도 미국이, 우리의 삶이 아무리 평안하고 번성할 것 같이 영원할 것 같이 보일지라도 2300일이 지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것들이 끝이 나고 성소가 깨끗해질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반드시 예수님이 나팔 불며 재림하실 때에 세상 모든 권세 잡은 자가 하나님 앞에 떠나가고 우리 모두는 심판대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심판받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어두운 곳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가시겠습니까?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에 썩어 없어질 것을, 이 땅의 것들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썩지 않을 하늘의 것을 위해 하늘의 보화를 쌓는 삶을 살아가는, 영원을 바라보는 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하나 기도하실 때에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우리 금쪽 같은 어르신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니엘의 환상을 통해서 이 세상의 나라들이 흥왕하고 또 번성하는 것과 같지만, 그리고 예배가 무너지고 또 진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과 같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 성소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아버지 우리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의 나라, 이 세상의 것들을 위해서 전력 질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고 영원을 바라보는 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 지켜주시고 또 믿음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본을 보이며 이 교회 가운데 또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신앙의 어르신으로 세워지며 그 아버지 하나님 인생이 아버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추워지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환우들과 더욱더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아픈 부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속히 나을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무엇보다도 몸은 아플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과 그 마음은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